네, 안녕하세요. 카나리아바이오 주주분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카나리아바이오 분석을 좀 해볼 텐데요. 카나리아 바이오가 글로벌 value chain에 진출하면서 바이오 제약그룹의 도약을 맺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기사가 어떠한 내용인지 그리고 카나리아바이오 앞으로 어떻게 움직여 줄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종목 분석 전에 전체적인 증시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미증시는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기준금리 0.5포인트 인상 결정을 소화하며 하락 마감을 했고요. 그 영향으로 국내 증시도 외인과 기관이 큰 폭으로 빠져나가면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자, 이렇게 너무나도 힘든 장 속에서 우리 주주분들 이 원금 손실도 보시고 상당히 지치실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지치신 주주분들을 위해 이 위험 요소를 최소한으로 줄이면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제가 현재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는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자, 이런 힘 빠지는 장 속에서도 정말 신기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가져다주는 종목은 매일 나옵니다. 정말 귀신같이 매일 나와요. 자, 이런 종목을 좀 잡아내기 위해서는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시황 정리하면서 뉴스 정리하고 정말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자, 이렇게 종목도 잡으시고 수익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따로 본업이 있으셔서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본업인 주식인 제가 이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매일 한 종목씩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원금 회복 간절하다, 나도 소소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010-2118-5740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모든 분들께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단타 종목 한 가지씩 보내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에너토크를 추천을 드렸는데요. 한전의 튀르키예와 10조 원대의 원자력 발전소 건설 사업에 대한 협력 논의 소식으로 원전 관련주인 에너토크가 금일 5% 넘는 갭을 띄우고 시작해서 장중 25% 넘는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금일 시초가 9,760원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계좌 보시면 평균가 9,760원으로 이 시가와 일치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분 같은 경우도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본 게 처음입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단타 오늘도 신청할게요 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셔서 제가 오늘 오전 8시 51분에 에너토크를 공유해드리면서 시장가로 매수하시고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 라고 이 시초가 매매 기법도 함께 보내드렸거든요. 자, 이렇게 문자 받아보시고 8시 50분에서 9시 장 시작하기 전까지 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9시가 땡 하자마자 이렇게 평균가로 체결이 돼요. 자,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안전하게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고 우리 주주분들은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그런 방식이에요. 자, 어제는 제가 KPX를 보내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요. 13일에는 화일약품, 12일에는 대동스틸, 9일에는 LMS, 8일에는 공구우먼. 자, 이렇게 매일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자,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 이 5% 수익이 너무 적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텐데, 자, 여러분 한 달에 평일이 24일 정도 있는 거 아시죠? 자, 하루에 5%면 한 달에 100% 넘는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1,000만 원으로 주식을 하신다라고 하면 한 달 만에 2배인 2천만 원을 만들 수 있는 방식이니까 너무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안전하게 5%씩만 수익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시초가 공략 종목을 좀 보내드렸는데 도저히 9시에는 시간이 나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단기 수익 종목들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단기 수익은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보유를 하시고 15에서 20% 정도 수익이 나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는 방식인데요. 자, 보시면 정확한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못해도 50% 이상, 많게는 120% 이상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도 단기 수익 종목을 좀 추천을 드려서 양지사로 120% 수익을 보셨다라고 이렇게 감사 문자를 좀 보내주셨는데요. 자, 여러분들도 정확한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이러한 수익 충분히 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자, 이런 단기 수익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010-2118-5740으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매수 타점과 함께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는 연말이 찾아왔는데요. 자, 연말인 만큼 우리 주주분들 이 원금 회복 꼭 하시고 가족들과 함께 따뜻한 한 해를 마무리하시라고 준비한 선물이니까요. 우리 주주분들 많이 참여하셔서 원금 회복도 하시고 소소하게 수익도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카나리아 바이오로 돌아와서 카나리아 바이오가 글로벌 value chain에 진출하면서 바이오 제약그룹의 발돋움을 했습니다. 자, 카나리아 바이오는 신약 개발을 위해 이 세종메디칼을 인수를 했고요. 자, 이번에는 생산 설비를 위해 두원 사이언스 제약을 100% 인수를 했습니다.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 좀 간단하고 쉽게 설명을 좀 드려보자면, 이 바이오 제약그룹은 이 신약 개발과 임상시험, 그리고 생산, 그리고 유통이 있죠.
다른 제약회사는 신약 개발하는 회사가 따로 있고 임상시험을 하는 회사가 따로 있고 생산하는 회사가 따로 있고 유통하는 회사가 따로 있어요. 자, 근데 이 카나리아 바이오는 이 모든 걸 다 자회사를 통해 하겠다. 즉 이쪽으로 이동하는 금액 자체를 줄이겠다라는 거죠. 자, 만약에 이 카나리아 바이오가 신약 개발만 하는 회사예요. 자, 그러면 이 임상시험을 전문적으로 하는 기업을 찾아가서 일부 금액을 주고 계약을 해야 되잖아요. 그쵸? 자, 그리고 임상시험이 끝났어. 그러면은 생산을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를 찾아가서 또 계약을 해야 되고, 그리고 생산도 끝났으면 유통을 전문적으로 해주는 기업을 찾아가서 돈을 주고 또 계약을 해야겠죠. 자, 이러한 과정들을 좀 절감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이 모든 걸 자회사를 통해 하겠다라는 포부인데 굉장히 긍정적인 포부죠. 굉장히 우리 주주들에게는 굉장히 호재적인 소식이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여기에 더해서 카나리아바이오 관계자가 현금 창출 능력이 있는 그룹사들이 많아야 자금 투입이 필요한 신약 개발 사업이 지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면서 지속적으로 M&A를 통해 캐시 카우가 될 수 있는 회사들을 인수하겠다라고 전했습니다. 자, 이로 인해서 카나리아 바이오가 앞으로의 성장이 매우 좀 기대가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카나리아 바이오 차트를 좀 간단하게 살펴보면, 자, 카나리아 바이오가 연속 하락 속에 바닥을 확인하며 반등이 나와줬지만 지속적으로 61선의 저항을 받아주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앞전에서는 21선의 지지와 저항을 반복해주며 횡보가 나와줬지만 어제장에서 그 21선을 장대 양봉으로 강하게 뚫어줬지만 금일은 61선에 다시금 좀 저항을 받아주며 약 보합권으로 장을 마감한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 스토캐스틱 차트를 좀 살펴보면 흐름 자체는 일단 상승 추세의 흐름이고요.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은 쌍바닥이 형성이 됐다라는 거죠. 자, 이 쌍바닥이 형성이 됐다라는 건 상승 추세다, 이 강한 상승이 한번 나올 것이다 라는 긍정적인 흐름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뭐예요? 우리가 이 61선의 저항을 받고 눌려준 이러한 상황에서 추가 매수의 타이밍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카나리아 바이오가 충분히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지만 이 상승이 나온다고 해도 양봉의 캔들로 상승만 나오는 건 아니죠. 이 상승 속에서도 이런 식으로 생활 파동을 좀 그리면서 갈 텐데, 자, 우리가 이러한 파동 안에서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만 잘 잡는다면 이 상승 추세에서도 1차 수익, 2차 수익, 3차 수익, 그 이상의 수익도 볼 수가 있겠죠. 어떻게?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런 식으로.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디서 지지를 받아주는지 그리고 어디서 저항을 받는지를 빠르게 파악하셔야 되고요. 이 캔들 하나하나의 의미를 두고 보셔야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연속 하락 속에서는 저점을 지지받아주는 캔들에서 들어가셔야 되고요. 연속 상승 속에서는 저항받는 캔들에서 나오셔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캔들 하나하나를 좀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하지만 이 모든 주식의 캔들은 실시간적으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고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셔야지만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잘 모른다라고 하면 크게 손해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 주주분들이 혼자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좀 힘드실 거예요. 저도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뉴스 속보나 증권가 찌라시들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수 있는 소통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예수금 있으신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소통방에서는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뉴스 속보와 같은 정보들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소통방 나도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118-5740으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카톡, 라인, 텔레그램 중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편한 소통방으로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링크 받으시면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면 간단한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라 우리 주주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멘토가 되어드리기 위해서 우리 주주분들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안심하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도 받아보시고 정확한 정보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정확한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8월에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행복해질 수 있는 단타 종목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